살 많이 쪘다고 어떻게 빼느냐고 이런 분들 많이 계신데, 저 자신에게 접목했던 두 가지 방법이 가장 효과가 컸었어요. 이 혈당 스파이크는 누구도 안심할 수 없다. 정상인인데 혈당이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혈관과 내분비 기관에 모두 다 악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봐서 아주 위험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식이 되고 돈이 되는 시간 지식업 클래스의 정재현입니다. 자, 오늘은 전국민 다이어트 주치의로 유명하신 분이죠. 닥터리 가정의학과 위원 이진복 원장님 모셨습니다. 아유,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유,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이십오 년간 다이어트 주치의로 이렇게 활동하셨잖아요.
네.
비만 치료, 다이어트 이런 진료를 하시게 된 계기가 좀 있으신가요?
저는 대학교 때부터 뭐 사십 대 중반까지 체중이 똑같았어요. 그런데 사십 대 이후 넘어가다 보니까 점점 좀 살이 찌는 거예요. 저희 아버님이 당뇨시거든요. 그런데 그런 가족력을 무시하고 너무 간과했었어요. 살이 늘 안 쪘던 몸이다 보니까 운동도 안 하고 식생활도 아무렇게 하다 보니까 사십 대 중반 이후로 살이 쪄서 이제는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이 되고, 당뇨 전 단계도 진단을 받게 되고 뭐 고지혈증 이런 진단이 이제 하나둘씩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 너무 제가 제 몸에 무관심했구나 생각을 해서 저도 공부하면서 또 환자분들께 좋은 정보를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똑같이 먹었는데 왜 나는 이렇게 살이 찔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네네.
살이 찌는 체질이 또 따로 있나요?
아, 솔직히 말씀드리면 살이 찌는 체질이 이거다라고 얘기하기에는 아직도 연구나 이런 것들이 많이 부족하긴 합니다만, 제가 많이 봐왔던 환자분들 중에 아, 이런 분들이 좀 더 살이 찌더라 하는 분들은 좀 있으세요. 첫 번째는 기초대사량이 좀 떨어지신 분들이 계세요. 기초대사량은 하루에 아무것도 안 하고 기초적인 생명을 영위하는 데 쓰는 에너지입니다. 이게 한 칠십 퍼센트 정도가 되거든요. 그래서 호흡하고 먹을 때 쓰는 에너지, 배설할 때 쓰는 에너지 뭐 이런 것들이 다 여기 포함되는데, 이 에너지 수준이 좀 떨어져 있는 분들이 계세요. 이런 분들 주로 좀 운동량도 좀 적고 근육량도 좀 부족하시고 체질적으로 자주 붓는다 그러고 또 권태롭다 그러고 좀만 먹어도 살이 찐다고 이런 분들이 좀 계시거든요. 두 번째는 근육량 적으신 분들이 있어요. 특히 요즘에 젊은 여성분들과 중년 여성분들 쪽에서 이 근육이 부족하신 마른 비만 환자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분들의 문제는 뭐냐면요, 겉으로 보기에는 날씬해 보여요. 어, 그런데 체성분 검사를 해보면 근육이 너무 적고 지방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분들은 젊을 때 모르는데 점점점 중년으로 가다 보면 이제 지방이 걷잡을 수 없게 축적이 됩니다. 세 번째는 이제 혈당 스파이크를 가지고 있는데 모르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아주 젊고 깡마른 분들도 혈당 스파이크가 엄청나게 생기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혈당이 오르고 내릴 때 지방이 축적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 중에 또 일부는 당뇨의 가족력이 있거나 당뇨 성향이 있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체질적으로 살이 찔 수 있는 분들이 이렇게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추석 이후에 다이어트를 또 결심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또 작심삼일로 끝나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원장님 보시기에 다이어트의 실패 원인 뭐라고 보세요?
일단은 어떤 명절이나 뭐 휴가 후에 살이 쪘다고 빼려고 하다가 실패하는 분들의 가장 큰 원인은 너무 거창한 목표를 잡는 분들이 계세요. 나는 뭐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빼야지 이런 분들 계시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거창한 목표를 잡다 보면 스스로 지치세요. 그래서 일, 이 킬로그램 빼시다가 포기해버리거나 아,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현실 가능한 목표를 잡는 게 중요합니다. 저는 자기 체중의 오 퍼센트 내지 십 퍼센트 정도를 삼 내지 육 개월 정도에 빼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예를 들어 백이십 킬로그램 되는 남성이 와서 십 킬로그램 빼는 것과 육십 킬로그램 되는 여성이 와서 십 킬로그램 빼는 건 정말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절대적인 수치로 비교하지 말고 자기 체중에서 십 퍼센트만 빼자. 두 번째는요, 너무 적게 먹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다이어트 그러면은 굶는 거를 생각을 하는 분들이 계신데 실제로 굶으면 일면 살이 빠지는 것 같습니다. 하루에 세 끼 먹다가 한두 끼만 먹었더니 이, 삼 킬로그램가 빠졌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절대 오판하시면 안 되는 게 지방이 빠졌나를 한번 보셔야 돼요. 그런데 이, 삼 킬로그램 빠졌는데 체성분 검사 해보니까 고스란히 수분과 근육만 빠진 분들이 대부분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굶으면 굶을수록 내 체질이 점점 더 아, 살이 찌는 쪽으로 갑니다. 왜냐하면 음식이 안 들어오고 안 들어오고 안 들어오면요, 아, 전쟁이 났나? 왜 이렇게 기아에 시달리지? 다음에 에너지로 쓰도록 내장 깊숙한 곳에다가 이제 지방을 쌓아놓고서 나중에 쓰려는 몸으로 바뀌는 거예요. 이게 이제 기아 이론인데 우리 몸은 근육을 먼저 써버리고 지방은 나중에 쓰려고 하는 이런 몸으로 바뀌는 것이죠. 그래서 과도한 목표를 세우는 것, 그리고 다이어트 그러면은 굶는 것부터 먼저 생각하시는 것, 이런 것들은 절대 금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그럼 원장님이 다이어트 실험도 많이 하셨다고 제가 들었는데 그럼 가장 효과적인 방법 두 가지가 있다면서요?
네. 저 자신에게 접목했던 두 가지 방법이 가장 효과가 컸었어요. 첫 번째는 혈당 스파이크를 이제 알고 이거를 잘 막자는 것. 두 번째는 간헐적 단식을 했던 것이 저한테는 가장 효과가 컸습니다.
단계별로 한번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네. 네.
일단 혈당 스파이크, 혈당에 대해서 한번 여쭤볼게요. 작년에 탕후루 열풍이 좀 불면서 나이 불문하고 이제 혈당 스파이크에 대한 이런 위험성이 좀 고조가 됐는데요.
음, 네.
혈당 스파이크 개념부터 한번 먼저 여쭤볼까요?
네. 우리가 혈당 스파이크 얘기가 요즘에 많이 언론이나 이런 데 나오면서 어 저거 뭐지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많이 계실 텐데, 혈당 스파이크는요 예전에는 잘 몰랐어요. 발견하게 된 것이 이제 이십사 시간 혈당 측정기가 이제 대중화되면서 혈당 스파이크를 이제 알게 된 거죠. 병원에 가시면 당뇨 검사를 하자 그러면은 공복 혈당을 재고 또 식후 두 시간 혈당을 재고 당화혈색소라는 걸 잰다는 걸 알고 계시는 분 많이 계실 거예요. 공복 혈당은 이제 뭐 여덟 시간, 아홉 시간 정도 되는 공복에 재는 혈당이고, 식후 두 시간은 가장 많이 혈당이 올라갔을 때를 가정을 하고 이제 재는 거고, 당화혈색소는 삼 개월의 평균에 당뇨가 얼마나 잘 조절됐나를 보는 건데, 우리가 식후 두 시간에 혈당을 재는 이유는 당뇨 환자의 혈당이 그 시간에 가장 많이 높다고 알고 있었는데, 정상인의 혈당은 식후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사이에도 엄청나게 최고점을 찍고 내려오더라. 요게 혈당 스파이크예요. 그래서 요 혈당 스파이크는 항상 뾰족뾰족하게 보여요. 배구 선수가 우리가 딱 때릴 때 스파이크라고 하잖아요. 혈당이 올라온 걸 딱 때려서 아주 급속히 내려가는 것, 이런 것들의 이름을 따서 혈당 스파이크라고 얘기를 합니다. 내가 이제 탕후루나 달고나 같은 걸 먹었어요. 그러면은 혈당이 이백 이상 치솟아 올라가요. 정상인들도. 그래서 혈당이 올라가면 인슐린이 또 그만큼 나와서 혈당을 떨어뜨려요. 그러면 너무 또 혈당이 떨어져요. 그러면 저혈당 증상 같이 또 생겨요. 그럼 또 극심한 배고픔을 느끼고 또 먹습니다. 그럼 또 혈당이 올라가요. 그래서 혈당 스파이크는 한 번 생기면 계속 반복해요. 어, 그러면 요때 우리 몸은 살이 찌게 되는 겁니다. 지방을 축적하는 몸이 되는 거예요. 혈당 스파이크가 이 혈관의 노화나 당뇨병으로 가는 길, 비만으로 가는 길을 열어준다고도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런 혈당 스파이크가 반복되면 당뇨병으로 진화하는 건가요?
당뇨병이라는 거는 우리 몸에서 상대적으로 인슐린이 부족하거나 절대적으로 인슐린이 부족해서 혈당이 너무나 높게 올라가서 이 높은 고혈당이 몸에 전신적으로 독소로 작용을 해가지고 모든 질병을 일으키는 걸 당뇨라고 하는데, 혈당 스파이크는 아직은 그런 단계는 아니에요. 정상인인데 혈당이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혈관과 내분비기관에 모두 다 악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당뇨병으로 갈 확률이 되게 높아진다고 봅니다. 혈당 스파이크를 잘 관리한다면 당뇨로 가는 것을 막을 수가 있는 것이죠. 또 특히 내가 당뇨 전 단계다, 그리고 내가 당뇨 환자의 가족력이 있다, 이런 분들은 더욱더 혈당 스파이크에 주의하셔야 돼요.
네. 그럼 이런 혈당 스파이크가 얼마나 높은 위험성이 어느 정도에서 좀 진단이 좀 되는 걸까요?
혈당 스파이크가 얼마나 진행이 됐더니 혈관이 이만큼 상했고, 어, 얼마나 진행이 됐더니 당뇨병으로 넘어갔더라 하는 연구는 아직 조금 부족해요. 그러나 혈당 스파이크가 이제 문제를 일으키는 과정을 보면요, 이렇게 혈당이 치솟아 올라갈 때 우리의 혈관의 내피세포가 손상을 당하게 돼요. 이 상처를 메꾸려고 혈전이 나와서 이 상처를 잘 메꿔주려고 노력을 해요. 그러니까 상처가 나면 날수록 혈전이 나오고, 그래서 이거를 막아주려고 하다 보니 혈관이 점점 좁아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혈당 스파이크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혈관에 동맥경화가 생기는 것이에요. 이것이 뇌에 가서 차곡차곡 생기면은 이제 뇌혈관 질환도 생기고요. 심장에 가서 생기면 협심증도 생길 수 있어요. 연구가 계속되면서 밝혀지는 것들이 치매의 원인이다. 그리고 최근에는 암의 원인이다 라고 할 정도까지 혈당 스파이크는 장기적으로 봐서 아주 위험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이런 혈당 조절이 안 될 때 우리가 느낄 수 있는 전조 증상이 또 따로 있을까요?
보통 정상인의 혈당은 완만하게 둥글둥글해집니다. 자, 음식을 먹어요. 혈당이 조금 올라갔다가 백사십 정도가 되면 인슐린이 나와서 이 혈당을 끄집어 내려서 이 세포 안으로 에너지를 넣어서 또 인슐린은 잠잠해지고, 이게 정상적인 기전이에요. 그런데 혈당 스파이크는요, 한 백사십까지 올라가야 될 혈당이 이백까지 올라간단 말이죠. 이렇게 혈당이 올라가면요, 인슐린도 그만큼 더 많이 나와요. 아, 혈당이 올라갔네? 빨리 떨어뜨려야지. 쭉 떨어뜨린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혈당이 백에서 백이십에서 이제 공복에서 왔다 갔다 하시던 분들이 한 칠십, 팔십으로 뚝 떨어져요. 이때 아직은 병적인 저혈당 증상은 아니지만 당뇨병 환자가 겪는 저혈당 증상하고 상당히 비슷한 증상을 겪어요. 극심한 배고픔.
그다음 무기력감, 피로감, 그다음에 식은땀도 날 수 있고요. 뭐 손도 떨리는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어지럽고 아주 불쾌한 기분도 생깁니다. 이렇게 당이 너무 떨어져 있어서 생기는 이런 저혈당 유사 증상을 반응성 저혈당이라고 해요. 아직은 병적인 저혈당은 아니지만 늘 고혈당을 유지하고 있다가 상대적으로 혈당이 너무 떨어지면은 너무나 많이 힘든 거예요. 막 손도 떨리고 일도 잘 안 되니까 우리가 이제 손에 잡히는 거를 먹는단 말이에요. 빵, 사탕, 과자, 초콜릿 이런 거 먹으면 또 혈당이 올라가면요, 그런 증상이 또 씻은 듯이 없어져요. 그런데 문제는 좀 있으면 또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혈당을 쭉 올렸다가 또 뚝 떨어뜨리고 쭉 올렸다 뚝 떨어뜨리고, 이것이 문제고, 식후에 식곤증은요, 누구나 겪어요. 식곤증이 있다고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이거는 정상적인 건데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정도로 무기력감, 손 떨리고 피로감, 기분이 안 좋아져서 뭔가 먹지 않으면 해결이 안 되겠다라는 느낌이 생깁니다. 내가 이런 증상이 있었는데 라고 제 얘기를 듣고 생각이 있는 분들이라면 가까운 병원에 가셔가지고 당뇨 전 단계 그리고 혈당 스파이크 검사를 한번 해보시는 게 좋아요.
이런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키는 이런 대표 음식이 또 있을까요?
결국은 혈당을 올리는 건 탄수화물이고요. 탄수화물 중에서도 이제 정제 탄수화물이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죠. 탄수화물은 삼 대 영양소 중에 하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탄수화물을 완전히 끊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정제된 탄수화물을 피하셔야 돼요. 정제됐단 말은 잘 갈아냈다는 소리예요. 우리가 쌀을 얻어서 거기서 갈, 갈면 이제 현미가 일차적으로 나오고요. 더 갈면 백미가 나오고요. 더 갈면 이제 가루가 돼서 떡을 만들잖아요. 빵이나 떡, 면 맛있죠. 그리고 아주 달콤하고 우리 뇌에서는 아주 포도당에 대한 탐닉을 이끌어내는 녀석이 됩니다. 그래서 빵, 떡, 면, 과자, 액상가당, 그리고 그 단맛이 아주 강한 과일들, 이런 쪽에는 아, 정제된 탄수화물이 아주 많이 들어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런 것들은 어, 아주 혈당 스파이크를 많이 일으킨다고 보시면 되는데, 아주 뭉뚱그려 생각한다면 내 입에서 단맛이 아주 강하게 느껴지는 것은 대부분 다 혈당을 많이 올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혈당 스파이크 좀 예방할 수 있는 이런 음식도 좀 있을까요?
혈당 스파이크를 예방할 수 있는 것들은요, 정제된 탄수화물이 아니라 양질의 탄수화물을 드셔야 돼요. 우리가 흔히 당뇨병 환자한테 보리밥 드셔라, 잡곡밥 드셔라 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혈당을 천천히 올린다는 거예요. 도정이 잘 된 흰 쌀밥보다는 현미밥, 잡곡밥 같은 좋은 탄수화물, 그리고 정제가 좀 덜 된 밀로 만든 게 호밀빵, 잡곡밥, 그리고 통으로 된 오트밀, 그리고 아주 소량이지만 삶은 단호박 같은 것들, 그리고 삶은 고구마 같은 것들은 좋은 탄수화물이 될 수가 있어요. 불과 한 삼사십 년 전만 해도 티비에서 미국 사람들이 아주 바삭한 빵에다가 잼을 발라서 오렌지 주스하고 같이 먹는 걸 보면, 아, 우리도 저런 삶을 살았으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laughs> 생각한 때가 있었는데, 실제로 그것은 혈당 스파이크를 어마어마하게 올리는 식사 습관이에요. 오히려 보리밥에다가 나물 먹었던 우리가 훨씬 건강했던 겁니다. 두 번째는 아침에 첫 식사예요. 아침에 정제된 탄수화물 먹는 게 점심 저녁에 먹는 것보다 훨씬 더 강하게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키게 돼요. 아침에 정제된 탄수화물 한 번 먹었는데요, 혈당이 이백까지 찍었어요. 그러면 열 시, 열한 시면 어김없이 또 배가 고파요.
그러면 정제된 탄수화물 또 먹겠죠? 그러면 점심 식사쯤 되면 아주 달콤한 게 또 생각이 나요. 이렇게 돼서 하루 종일 혈당 스파이크가 요동을 칩니다. 그래서 아침에 혈당 스파이크를 안 만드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고요. 또 공복 시간이 길어질수록 단맛에 나는 음식을 먹었을 때 더욱더 혈당 스파이크를 올린다는 보고들이 많아요. 그래서 공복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혈당 스파이크를 만들지 않는 게 중요하고요. 그래서 아침에는 더욱더 정제된 탄수화물을 피하고 그 양질의 탄수화물을 통곡류를 드시고 탄수화물보다는 단백질과 야채를 많이 좀 드셔라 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또 이쯤 되면 또 원장님 식단이 좀 궁금해지는데요. 혹시 이 촬영 오시기 전에 혹시 무얼 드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네네네. 아, 저의 식단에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뭐 제 유튜브나 이제 그 커뮤니티 같은 데는 제가 먹는 거 참고하시라고 올려드리는데, 제가 많은 것들을 먹어보고 혈당도 제 스스로 막 재보고 하면서 이제 터득을 한 것이, 첫 번째는 이제 계란을 많이 먹어요.
네.
이제 정상인이라면, 고지혈증이 심한 분들이 아니라면 두 개 정도는 드시는 게 상당히 좋아요. 특히 아침에 먹으면 속도 든든하고요, 또 맛도 있고요, 또 보관도 편하고 요리할 것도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아침에 계란은 상당히 좋고요. 두 개 정도 먹잖아요. 혈당이 그냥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콩류인데요. 두부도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비지도 있을 수 있고, 뭐 무가당 두유 같은 것도 좋은 거고요. 대두를 그대로 요리해서 먹을 수도 있죠. 저는 요즘에 낫또를 좀 많이 먹는데요. 낫또는요, 이 생유익균들이 많잖아요. 장에 가서 아주 좋은 역할들을 많이 하고요. 낫또는 혈전을 용해주는 효과도 있어요. 아침에 뭘 먹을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한테 이제 추천드리는 음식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 것들 드신다면 좋은 아침 식사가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무가당 그릭 요거트 얘기를 좀 많이 하는데, 그릭 요거트는요, 고농도의 유단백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유익균도 상당히 많이 갖고 있어요. 그릭 요거트에는요, 프로스타글란딘이라는 게 들어있는데 위 벽을 한번 싸준다고 돼 있어요. 그래서 아침에 위를 더욱더 건강해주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단백 중에 무가당 스트링 치즈, 무첨가 자연 천연 스트링 치즈를 제가 많이 추천드리는데, 요거는 뭐 아침에도 좋고 점심이나 뭐 간식으로 갖고 다니다 드셔도 좋아요. 들고 다니기도 간편하고 정말 배고플 때 응급으로 먹을 수 있는 좋은 음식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양배추도 저는 이제 많이 먹는데 섬유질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포만감을 주고 어, 대장 활동도 많이 좋게 해줘요. 양배추에는요, 비타민 U라는 게 들어있어요. 비타민 U는 그 위 벽을 보호해주고 위와 장의 궤양을 완화시켜준다, 이런 연구들도 많기 때문에 양배추도 채소로서 아침에 먹으면 상당히 좋은 음식이 되겠습니다. 저는 제가 실천하면서 가장 효과를 봤던 것 중에 하나가 간헐적 단식인데, 많은 연구에서 공복을 지켰더니 비로소 우리 몸에서 지방을 태우더라. 간헐적 단식만 잘 하셔도 노화도 예방이 되고 다이어트도 잘 되고 그리고 각종 질병에서 해방이 되고, 간헐적 단식은 어려운 게 아니에요.